뀨냥이 오늘은 여기서 잤나 보네요. 사실 마음 내키는 곳에서 자거든요. 새벽부터 집사를 깨웁니다. 새벽 여섯 시인가. 주말이라 잠을 더 자고 싶었는데. 뀨냥이 아침부터 왔다 갔다. 좀 있으면 간식 신호가 오겠어요.
응?
역시 까까 신호였네요. 아침, 간식 먹고 또 놀아주기. 갑자기 식빵 자세 무슨 일이니? 그래, 또 놀아줄게. 삐쳤나 보네요.
좋구나. 좋구나, 좋아.
뀨냥이는 천재묘인가? 점심이 지나가는데 같이 친구 기다리네요. 기다리는 건지 그냥 구경하는 건지. 로봇 청소기 녀석이 또 청소를 하고 있어요. 뀨냥이 움직임이 조심 모드로 바뀝니다. 이번에는 싱크대 위로 올라갔어요. 사실 싱크대 선반에 간식이 있거든요. 그걸 알고 간식 시위 중인 겁니다. 좀 전에도 줬는데 너무 자주 주면 안 좋대요. 간식을 주지 않으니 포기하고 사료나 먹으러 가는군요. 몸무게가 육 킬로그램가 넘어서 조절이 필요하답니다. 다이어트 좀 해야 되는데 주고는 싶고 그래도 뀨냥이를 위해 오픈한 펫마트에서 간식 신상 좀 사야겠어요.